이번 시즌은 그마그마가 최선이겠지? 라고 하잖아? 내가 나를 냉철하게 좀 파악을 해봤어. 그러니까 나라카일이 챌린저를 찍을 수 없는 이유. 근데 이제 뭐 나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냐. 나이도 없진 않아. 그러니까 뭐 근데 그게 주는 아니야. 그러니까 메타에 적응을 완벽하게 못하는 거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챔피언을 해야 돼. 대표적으로 이 베스트야, 내가 봤을 때는. 제가 이제 본캐가 금화거든요? 근데 나를 내가 분석을 해봤다? 내가 챌린저를 찍을 수 없는 이유 뭔지 아세요? 딱 티가 나. 그러니까 지금 메타에 전혀 맞지 않아요. 제가 진짜 지금 메타로서 최악의 메타인데도 그 말을 어떻게든 내가 유지하는 것 같아. 일단 챔피언 폭에서부터 쓰레기들이야. 그냥 쓰레기들만 써. 지금 요즘 메타라는 게 미드가 어제 하면서 느꼈거든? 미드는 무조건 영향력으로 게임을 해야 돼. 옛날과 다르게 라데는 말이야, 미드란 대마법사 님께서 미드에서 파밍하시면 나중에 뚜루뚜뚜뚝 딱 그냥 다 죽여줬단 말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뭐 제일 잘하는 대표적으로 진짜 페이커도 솔길다는 전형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아지르, 뭐 라이즈, 오리아나, 뭐 페이커 제드도 이긴 오리아나 유튜브 영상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내 주란 말이야. 사실 이게 내 주야. 신드라 이게 내 주란 말이야. 뭐 빅토르는 옛날 거, 너무 옛날 거고, 그게 이제 제 주고 이게 틀딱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미드는 대회 때문에 그래. 이게 대회 때문에 그래요. 대회 때문에 아 미드 메타가 이게 맞는데 뭐 시즌 5, 6까지는 열애했어. 7부터 좀 완전 달라졌어요. 저도 딱 지금 6까지만 챌린저였을걸요? 6 때 챌린저 760점까지 달고, 7부터 딱 보면은 챌린저 400점밖에 못 달고, 8 때는 아예 못 달고, 지금 9 때 400점 달고, 이번 시즌은 590점. 챌린저 590점까지 찍었어. 이게 내가 보면은 7부터 떡락을 했어. 내가 챌린저를 하위 점수까지밖에 못 찍어봤어. 챌린저 하위밖에 못 찍어봐가지고 제가 챌린저 고등 점수 찍어본 게 600, 700, 2, 5, 6거든? 그리고 이때는 5, 600점이 지금의 1000점급이었단 말이야. 그때는 지금이랑 다르니까 MMR 시스템이. 근데 이제 뭐 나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냐. 뭐 나이도 없진 않아. 그러니까 뭐 근데 그게 주는 아니야. 주 핑계는 아니고 그 때문은 아니고, 그러니까 메타에 적응을 완벽하게 못하는 거지. 그리고 제가 뭐 대회하는 그 프로게이머였으면은 또 이게 맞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유튜버에 BJ에 그냥 방송하는 사람의 솔랭만 하는데 너무 대회 챔피언만 하는 거야. 제가 그래서 팀게임을 할 때 팀게임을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이게 팀게임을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거고, 챔피언 폭 자체가 일단 팀게임이 너무 특화돼 있고, 그리고 이번 시즌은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한 거야. 그래도 근 3년 동안에는 최고 점수를 찍은 거잖아. 나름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1200판, 뭐 한 2000판은 해야지 열심히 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나름 그래도 시즌 말인데 지금 이제 시즌 종료 얼마 안 남았잖아요. 1200점, 아 1228? 1229판? 했으면은 난 나름 많이 했다고 봐. 그렇게 해도 챌린지를 찍을 수 있어야 되긴 했어. 완전 그 재능과 그걸로.
그래서 이게 뭘 해야 되냐? 지금 미드는 무조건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챔피언을 해야 돼. 대표적으로 키아나 탈론, 이 베스트야 내가 봤을 땐. 키아나 탈론 대마법사 중에선 조이밖에 없어. 존나 사기인 게 이건 너무 사기라서 그래 이 챔피언은. 키아나 탈론 조이 이런 거 해야 돼. 이런 거. 그나마 제드 이런 게 좀 베스트야. 이런 게 좀 진짜 베스트고 1tier인데 솔랭에서 제일 좋은 그런 챔피언들인데, 근데 제가 안 하잖아요 다 얘네들을. 일단 그래도 제드는 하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거야. 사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 내가 이걸 안 좋아하냐면 제가 애초에 로밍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은 캐리하는 맛이 안 난다랄까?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냥 뭐 비난하는 건 아니야. 내 스타일이 아닐 뿐이야. 뭔가 나는 게임을 이겼을 때 제일 기쁜 게 내가 딜러진을 해가지고 죽이는 게 제일 기뻐요. 만족감이 든다랄까? 그렇게 이겼을 때. 그래서 제가 뭐 제드를 좀 잘해도 제드를 안 하는 이유가 이거고, 약간 뭔가 졌을 때 너무 운빨로 지는 느낌도 있고 살짝 이게 특히 암살자 했을 땐 또 그게 좀 심하긴 해. bottom과 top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근데 내가 왕기 챔피언과 내가 성장 챔피언을 했을 때 top bottom이 못해도 내가 잘하면은 이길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잘하면 돼, 괜찮아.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지기로 해서 제가 좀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게임을. 근데 이제 뭐 그게 잘 안 되는 거지 사실. 상대방이 아니 이게 진짜 막말로 내가 뭐 아지르고 상대방 탈론이야. 내가 미드 솔킬을 땄어. 상대방 탈론이 아 미드 아지르는 못 이기니까 아 미드 버리고 mid CS 다 버리고 로밍 가야겠다 하고 로밍을 가. 그러고 bottom에서 top에서 영향을 줘. 그럼 이게 다 우리 팀이 나한테 정치하고 그 약간 내 탓이 된다니까 이게. 그리고 로밍 가서 킬 먹고 오고. 이게 또 물론 로밍 당하는 것도 우리 팀 잘못이긴 하거든. 따지고 보면은 나만의 잘못은 아니야. 나만의 잘못은 아닌데 그러니까 뭐랄까 우리 팀이 그 변수를 없애줄 수 있다랄까? 아, 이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물론 이게 당하면 우리 팀 잘못이야. 아니 미드 개처바르고 있는데 미드 솔킬 두 번 땄잖아. 아지르로 두 번 땄는데 우리 팀이 안 죽기만 하면 이기는 거잖아. 원딜 입장에서 bottom 입장에서. 그것도 맞아. 이것도 맞는 소리야. 그러니까 다 맞는 소리야. 롤은 진짜 틀린 소리가 거의 없어요 서로. 이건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이게 메타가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챌린저 찍을 때 590점까지 찍은 게 뭔지 아세요 사실? 사일러스가 아니야. 나 판테온으로 찍었어요. 처음부터 라인전 존나 빡세게 해가지고 막 영향력 좀 상대방 개 밟아버리고 위아래로 영향력 줄 수 있는 챔피언. 판테온도 지금 뭐 승률 보면 가장 높은 승률이에요. 판수가 200판인데 거의 58% 이거 좀 말 안 되죠? 챌린저 구간에서 저렇게 한 거야 이거. 어쨌든 판테온으로 한 거라서 판테온이 시즌 초반에는 너프도 안 먹었고 셌단 말이야. 판테온으로만 찍었다는 게 아니라 판테온이 그 기여를 많이 했다라는 거지. 내 모든 챔피언 중에서. 물론 제이스도 심해요. 기여를 많이 했지. 120판 했는데 승률이 이 정도 나오면 잘하는 거고. 지금 시즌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미드에서 점수를 올리려면 이런 거 해야 돼. 뭔가 성장형? <clears throat> 이런 걸 하기보다는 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거. 미드에서 반반만 치다가도 로밍 한번 진짜 타이밍 잘 잡아가지고 bottom 터트리고, 거기서 bottom 터트리면 나도 잘 커. 그러니까 로밍 챔피언이 로밍 가서 킬 먹으면은 mid CS 다 버린 것도 다 이득 본단 말이야.
이런 거야. 내가 이제 하는 게 사일러스, 제이스, 루시안. 그러니까 제이스, 루시안이 제일 그나마 센 거지. 이건 라인전 압도하려고 하는 거고, 사일러스, 루시안. 뭐 그러니까 보면은 사일러스도 그렇고 아칼리도 그렇고 이게 좀 사실 존버 챔피언이야. 아칼리랑 사일러스가 생각보다 존버 챔피언이에요. 이게 좀 파밍을 해야 돼요. 얘도. 얘들도, 아, 요네도 맞아. 요네도 요즘 많이 했거든 의외로. 뭐 요네 보면은 봐봐, 랭크에서도 해요. 랭크에서 막 캐리하죠? 요네도 내가 하는데 그 존버 챔피언이야 사실 얘네들이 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원딜 하잖아요. 원딜 해도 내가 그만 애들을 이기거든. 그래서 그래. 아씨, 점수 빨리 올리려고 하면은 그냥 살짝 원딜 해. 그럼 쉽게 올릴 수 있거든. 그나마 좀 이제 자신만의 플레이와 킬각이 있는 챔피언. 이게 진짜 좋아. 이런 거를 속히 뭐라 그래? 이런 거 장인이라고 해. 근데 이제 이런 게 이제 나한테 뭐가 있을까? 나한테는 뭐 제이스 같은 챔피언이 대표적이겠죠? 자신만의 그 패턴이 확립돼 있는 챔피언이 있잖아. 아, 2렙 때는 어떻게 하고 3렙 때는 어떻게 하고 4렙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약간 이런 게 있잖아. 이런 게 정해져 있는 챔피언이 있단 말이야. 약간 그런 게 좀 좋아. 영향력 줄 수 있는 챔피언 갈리오 좋지. 아, 갈리오도 개 좋죠. 그러니까 이런 게 좋아. 갈리오가 솔직히 꿀챔이긴 해. 갈리오도 사기챔이야. 너무 쉽고 너무 영향력을 쉽게 줄 수 있지. 팀한테 쉽게 줄 수 있어. 갈리오는 재미가 없어서 안 해요 솔직히. 자신만의 플레이와 킬각 있는 챔피언. 뭐가 있어? 이런 게 뭐 이레, 탈론, 제드 뭐 이런 암살자들 있잖아. 이레, 뭐 탈론, 제드 센 것들 있잖아요. 판테온, 제이스, 루시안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그치, 피즈 그런 거. 피즈 그런 거 좋아. 카탈리나도 나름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신만의 플레이가 있어. 패턴도 있고 6렙 때 무조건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점수 올리기가 제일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거에서 지금 가장 좋은 패턴은 미드 AD의 정글 룸메 정글. 이게 가장 좋아. 이게 제일 사기야 지금 메타에서. 이게 가장 좋아. 제일 베스트야. 카사딘 원챔 챌린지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물론 자기가 잘하는 것도 있겠지만 전형적으로 그거는 이제 존버하는 거지. 그 세상에서 존버를 제일 잘하는 사람인 거지. 아, 내가 살짝 봤거든. 그 카사딘 원챔 챌린저 친구 루나리나였나, 그 친구 살짝 내가 관전해서 해봤어. 근데 구라 안 치고 상대방이랑 라인전 안 하고 우리 팀 타워랑 데이트를 해요. 진짜 CS를 안 먹더라고. 내가 봤는데 안 먹어. 왜 그러냐면 분석을 해보니까 내가 살짝 CS를 아예 안 먹어. 경험치만 먹고 피 관리하면서 절대 안 죽고 파밍해. 그러니까 물론 이 카사딘이 이게 사기적인 게 이게 좀 사기적이긴 해. 이게 CS 욕심내다가 죽으면 CS 안 먹고 안 죽은 것보다 손해야. 이게 확실히 이게 맞아. CS 안 먹고 안 죽은 게 훨씬 좋아요. 아니 아예 안 먹어. 그냥 멀뚱멀뚱 구경만 해. Q farming만 해. Q farming. Q Q. 그리고 타워에 오면은 살짝 <laughs> 그리고 살짝 이 약간 여지랄. 그리고 존나 존버해. 그리고 이제 6렙 찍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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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 정말 기회를 엿보는 사람처럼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근데 카사딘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저도 카사딘 잘하고 좋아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선pick은 안 해. 근데 그 친구는 선pick을 하더라고. 미친놈처럼. 원챔이니까 어쩔 수 없지. 무조건 그렇게 하는 거야. 무조건 존버야. 그리고 요즘 카사딘이 그럴 수 있는 이유가 11렙부터 세. 옛날에는 11렙 애매했거든? 근데 이제 지금은 11부터 전성기. 궁 2렙 찍으면 궁 3렙급 궁 2렙이야. 왜냐면 이게 궁사 때문에 그래요. 궁사 때문에. 그래서 11레벨부터 전성기고 11렙부터 그냥 옛날 16처럼 하면 돼. 안 약해요. 절대 약하지가 않아. 그래서 11렙부터 하는데 16렙 되면 게임이 끝나지. 이게 이 챔피언이 사기점이야. 카사딘이 사기점인 게 11렙부터 존나 센데 16렙 되면 아예 게임이 끝나. 이게 카사딘의 장점이야. 말도 안 되긴 하지. 그래서 제가 카사딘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카사딘 강의를 제가 찍으러 갈게요. 오케이?
I love everything.
<laughs> 미드 메타 나라카일이 챌린지를 못 찍는 걸로 시작을 해서 카사딘 강의를 찍어야 하는 이유까지 아주 빌드업이 깔끔해서. 그치 맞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카사딘 하세요. 내가 하는 챔피언은 이게 한계야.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아지르 챌린지 있어? 아니 아지르 챌린지 있으면 찾아와봐. 그럼 내가 핑계댈 게 없으니까. 아, 나 진짜 아지르 너무 하고 싶은데 챔피언이 너무 쓰레기야 진짜. 근데 아지르는 좋아질 수가 없어. 이건 너무 슬프지만 나도 알고 있어. 아지르는 좋아질 수가 없어요. 이거는 대회 때문에 그래. 지금 계속 너프 하잖아. 대회 때문에 너프해. 심지어 지금 아지르도 쓰레기인데 대회에서 밴 픽한다니까? 그래서 제가 가끔 원딜 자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긴 해. 이게 내가 우리 팀에서 영향력을 잘 못 주고 딜은 잘하잖아. 근데 내가 이제 원딜로 해도 딜은 잘 박는 건 여전하니까. 평생 미드 했는데 평생 원딜한 그마 원딜로도 내가 이길 정도면 말 다 했죠. 그냥 이런 딜 구조 면에서는 내가 좀 특화가 돼 있는데 딜 넣는 구조에서는. 근데 이제 확실히 미드 영향력을 좀 끼치는 거에서 챔피언의 한계점이 좀 드러나긴 하지. 그래서 요즘 사실 그래서 요즘 제이스를 많이 했어. 제이스 원래 안 했거든. most 3까지 못 올라갔어. 이거 most 3도 아니었어. 시즌 초반까지만 해도 제이스 여기 7 most에 없었어 아예. 좀 많이 했단 말이야 최근에. 좀 꽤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이스를 좀 많이 건드렸어. 원래 진짜 하기 싫었는데 제이스로 게임했다가 지면은 나 좀 짜증나거든. 그래서 잘 안 했는데 점수 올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제이스를 좀 건드렸죠. 왜냐면 초반에 팀에게 너무 영향력을 못 주기 때문에. 그리고 초반에 주도권이 있는 챔피언을 하면은 그래도 정글한테 영향력을 줄 수 있어서 좋지. 뭐 제이스 루시안 같은 거 하면은 바위게 싸움 같은 거에서 너무 유리하잖아 초반에. 그래서 그런 걸로 승률이 높은 거죠. 제이스 루시안 승률이 이제 56%, 58%인 거 보면은 그죠? 원딜 루시안 한 적도 없는데 두 개 합쳐서 200판인데 승률이 이 정도 나오는 거면 이거 두 개만 하면 <laughs> 점수 더 올리겠는데?
확실히 사일러스나 아칼리나 이런 것들은 영향력 챔피언은 아니야. 솔직히 내가 잘해야 되는 챔피언이에요. 내가 성장 잘해서 내가 상대방 족쳐야 되는 챔피언이야. 그래서 결론은 지금 미드 메타는 이렇게 해야지 tier를 더 잘 올릴 수 있다. 그리고 카사딘 강의 찍어 오겠다. 요 정도로 마무리가 되겠네요. 그쵸? 존버할 거면 그래 카사딘처럼 확실한 걸 해야지. 아지르처럼 그냥 병사들이여 일어나라! 진격하라! 돌격하라! 이런 이지랄하는 챔피언 말고 뭔가 진짜 확실한 10 존버 챔피언을 제대로 하던가 카사딘을 하던가 차라리 그게 낫지. 너무 어려워. 사일도 좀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어렵죠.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